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을 엄한 교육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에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소리를 듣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절대 가치라는 것이 있습니다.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꼭 지켜야 할 중요한 가치입니다. 어떤 것을 절대 가치로 삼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격이 결정됩니다. 절대 가치를 모르고 상대 가치에 매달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참된 절대 가치를 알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본래 독실한 유대교인이었습니다. 그냥 독실한 것이 아니라 지나칠 정도로 열성적인 유대교인이었습니다. 바울 스스로 고백한 정체성이 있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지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이랬던 바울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했습니다. 개종 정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기독교 전파에 앞장섰습니다. 거기다 유대인들이 절대 자기들만의 것이라고 믿고 있던 구원을 이방인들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로 인해 유대교인들은 바울을 최악의 배신자로 규정했습니다. 틈만 나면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거의 죽인 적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든 간에 바울을 처단하려고 기회를 노렸습니다. 세계 각국을 다니면서 기독교를 선교하고 있던 바울이 어느 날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겠다는 놀라운 선언을 했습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 교인들이 득실거리는 곳이 예루살렘인데 거기 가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을 아끼는 사람들 모두 강하게 만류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바울을 만류하는 사람들도 여럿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기어이 예루살렘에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아닐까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까 유대교인들이 예루살렘 시민들을 선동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이방인을 바울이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는 선동이었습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거짓말로 선동한 것입니다. 지금이나 예나 사람들은 선동하면 꼼짝없이 넘어갑니다. 알지 못하는 예루살렘 시민들은 거짓으로 선동하는 말만 듣고 바울을 붙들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꼼짝없이 죽을 판이었습니다. 몰매를 맞아 죽게 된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로마군 총사령관인 천부장이 그 소식을 듣고 병사들을 이끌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로마 군인들 덕분에 바울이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의 커다란 아이러니입니다. 바울의 스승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제자인 바울은 자기 스승을 처형한 로마 군인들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바울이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로마 군인이 나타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두고 예수님께서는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당해도 내 사람들은 살린다. 나는 당했어도 내 사람들은 지킨다.
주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지키십니다. 단 신자라고 다 똑같이 지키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지키시는 신자가 있는가 하면 모든 것을 동원하여 각별하게 지키시는 신자가 있습니다. 내 자식이라도 다 똑같이 사랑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신 것을 성경은 곳곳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특별하게 사랑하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시시하게 믿어 부스러기나 얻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챙겨주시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당하는 것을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가만히 계시는 것 같습니다. 병에 걸려도 어려움을 겪어도 조금 어려움을 당할 때는 가만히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보지 않으시는 듯 하다가 이제는 내가 일어서야겠다 판단하시면 벌떡 일어서십니다. 결정적인 일이 있을 때는 절대로 그냥 넘어가시지 않습니다. 일어서는 순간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챙기신 것은 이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일평생 위기의 순간마다 챙기셨습니다. 역대하 16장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또 시편 139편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출동한 로마 군인들이 바울의 신병을 인도받아서 로마 군부대로 끌고 갔습니다. 바울을 빼앗긴 폭도들은 따라가면서 죽이라고 소리질렀습니다. 그들의 기세가 워낙 강해서 그냥 데리고 가면 죽일 것 같아 로마 군인들 여러 명이 바울을 높이 쳐들고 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 군인들이 고귀한 상관, 장군을 모시고 가는 광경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은 겨우 목숨만 건지거나 겨우 살아남는 정도로 절대로 그치지 않는다. 여기서 우리가 찾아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이 어떤 무엇을 보시고 그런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그런 은혜는 아무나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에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달라고 달라고 매달리기만 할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럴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복 주실 만한 사람, 특별한 사랑을 주실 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식들에게도 할 일이 그것입니다. 내가 더 잘해주고 재산 더 주고 더 비싼 과외시켜 주려고 하다가 정작 해야 할 것을 못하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신자들은 자기 자식을 복받을 만한 사람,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의 삶 전체가 그랬습니다. 바울의 절대 가치는 딱 하나, 그리스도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바울의 절대 가치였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밝혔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무슨 일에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늘 그러했듯이 지금도 큰 용기를 가지고 살든지 죽든지 나의 생활을 통틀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그리스도가 생의 전부입니다. 바울은 자기 고백대로 살았습니다. 바울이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말했을 때 가면 죽는다고 모두 다 말렸습니다. 바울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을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에베소 장로들을 만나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모릅니다. 이 말을 들은 에베소 장로들은 가지 말라고 말리다가 통곡까지 했습니다. 바울을 수족같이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섬긴 의사 누가도 울면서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이런저런 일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의사 누가는 몸이 약했던 바울 곁을 떠난 적이 없었던, 그래서 바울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던 사람이 누가였습니다. 이 일을 사도행전 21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울이 왜 그 여러 사람들의 그토록 간곡한 만류를 뿌리쳤을까요? 자칫하면 교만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데 말입니다. 바울이 그 까닭을 밝혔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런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선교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탁하신 복음 전파하는 것을 우선으로 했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을 그토록 챙기시고 배타적인 사랑을 주신 까닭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모습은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로마 군인들 덕분에 겨우 죽음을 면한 바울이 로마 군부대로 끌려가기 직전 예루살렘 시민들에게 말할 절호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간 적이 없다는 사실을 밝히면 되었습니다. 자기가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가면 안 된다는 율법을 확실하게 지켰다고 말하고 필요하면 증인을 세우면 됩니다. 그러나 그 절호의 기회를 얻은 바울은 전혀 다른 말을 했습니다. 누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말을, 자기 살기 위한 말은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오로지 말한 것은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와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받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의 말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유대인들의 미움을 받지 않을 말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만 골라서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루살렘 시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사도행전 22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폭도들의 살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랑하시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여기서 다시 확인됩니다. 오래전에 상영되었던 영화 이야기입니다. 18세기 말 무렵입니다. 목사님을 중심으로 아주 소수가 모여 사는 덴마크의 한적한 시골 마을 사람들은 마냥 행복했습니다. 그러다 세월이 흘러서 목사님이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마을 사람들도 한 사람 한 사람씩 세상을 떠나고 마을도 떠납니다. 안타까운 것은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점점 더 거칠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툼이 늘어났고 서로를 헐뜯었습니다. 모두가 서로에게 상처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마을 사람 모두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미워했고 모두가 지쳐갔습니다. 그 마을에 오갈 데 없어서 목사님 두 딸과 함께 살고 있던 가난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에게 어느 날 프랑스에서 편지 한 통이 날아옵니다. 이 여인의 친구가 이 여인을 위해서 산 복권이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액수가 1만 프랑이었습니다. 당시 그 돈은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었습니다. 그즈음 오래전에 돌아가셨던 마을의 큰 어른이었던 목사님의 100번째 생일이 돌아옵니다. 그 여인은 그 날을 맞아 자기가 마을 주민들을 위해서 저녁 만찬을 준비하겠다고 합니다. 여인은 큰 돈을 들여서 온갖 귀한 음식 재료들을 사옵니다. 여인은 그 재료로 음식을 준비합니다. 드디어 돌아가신 목사님의 100번째 생일 만찬이 시작되었습니다. 만찬이 베풀어지는 날 우연히 프랑스의 아주 대단한 장군 한 사람이 그 만찬에 동참하게 됩니다. 장군은 그 여인이 요리한 음식을 먹을 때마다 극찬을 합니다. 극찬하고 또 극찬하고 감탄을 연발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파리에 근무할 때에 그곳 대단히 유명한 식당에 바베트라는 천재 요리사가 있었는데 지금 자기네들이 먹는 음식이 바로 그 맛이라고 감탄합니다. 요리라고는 빵과 생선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는 마을 사람이었습니다. 음식이 맛이 있는 것은 알았지만 그만큼 대단한 음식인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다 장군이 감탄하고 환호를 연발하자 조금씩 음식 맛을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음식을 먹으면서 음식 맛만 알게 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단단하게 굳어있던 마음들이 조금씩 녹아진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동안 자기가 잘못한 것을 고백했고 모두들 서로를 용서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난 뒤 모두 감격의 마음으로 바깥으로 나와서 손을 잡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장군이 오래전에 알았던 프랑스 식당의 천재 요리사 바베트는 바로 그 여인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만찬을 위해서 그 여인은 기적같이 갖게 된 돈 1만 프랑을 다 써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토록 소중한 돈이었지만 마을 사람들이 화목을 위해 쓰여진 것에 한없이 행복했습니다.